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또 연두색, 이 여기 형광, 형광 초록 연두입니다. 컬러가 굉장히 컬러풀한데요. 여기 원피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허리 라인에는 이렇게 보석을 넣어 드렸고요. 앞가슴에도 특이한 문양 또 넣어 드렸습니다. 어, 반짝이를 마구마구 발라 드렸습니다. 어, 이 단, 삼 단 치마로 중간에 금색으로 또 프릴 잡아서 넣어 드렸고요. 어, 또 패치 이렇게 또 어, 색깔 맞춰서 달아 드렸습니다. 요 원피스는 또, 어, 또 심플하고 또 스포티하면서도 깔끔한 아주 색깔이 잘 튀는 그런 색상으로 선정되었습니다. 네, 뒤에는 이제 자크로 또 연출했고요. 사이즈 좀 크신 분이 주문을 하셔서 어, 많이 찝었습니다. 좀 우는 성향이 있는데 조금 이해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